이거는 지금 대바늘로 뜬 거고요. 여기에 이렇게 나비 모양처럼 이중으로 뜨는 모양입니다. 어, 이거는 주의하실 게 코수가 홀수여야 되고요. 단수나 코수는 이제 마음대로 정하시면 돼요. 단지 이제 주의하실 거는 코수가 홀수 코여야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가운데 무늬까지 떴기 때문에 이 좌우 왼에 무늬를 넣을게요. 저는 지금 다섯 코를 했고요. 어, 끝에 한 코는 그냥 뜨는 거고 실을 앞에다 두고 원하는 코스만큼 옮겨줍니다. 다섯 코를 옮기고요. 실을 이렇게 빼주세요. 그리고 가운데는 그냥 떠주세요. 마찬가지로 여기도 다섯 코겠죠. 무늬 코스는 항상 홀수 코면 됩니다. 마찬가지로 다섯 코 옮겨주고 겉뜨기를 뜨고요. 뒤에서는 그냥 다 안뜨기로 돌아오시면 돼요. 이거는 이제 굵은 바늘로 큰 무늬를 넣어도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. 그 이제 코수를 적게 하면 작은 리본이 되고 많게 하면 큰 리본이 되겠죠. 그렇게 조절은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. 또 돌려서 실을 앞에다 두고 다섯 코를 옮겨주세요. 그리고 가운데 다섯 코 떠주시고 또 실을 앞에 두고 다섯 코를 옮겨줍니다. 한 코를 떠주고요. 이 단수도 원, 단수는 원하는 만큼 뜨시면 돼요. 저는 지금 이제 다섯 줄이 걸리게 떴는데 뭐 네 줄을 해도 되고 세 줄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여기서는 이제 샘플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두 줄만 뜰게요. 그리고 이제 홀수코로 해야 된다는 게 이 다섯 코 중에 가운데 코와 같이 저 줄을 떠야 되거든요. 두 코를 뜨고 이제 세 코가 가운데 코인데 이 줄과 함께 떠줍니다. 겉뜨기를 뜨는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진 두 코 마저 떠주고 이제 가운데 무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실을 앞에 두고 옮겨주세요.
그리고 왼쪽 두 코, 가운데 코와 함께 이 줄을 같이 겉뜨기로 떠줍니다. 이렇게 하고 뒤에서는 마찬가지로 이제 안뜨기로 오고요. 또 앞에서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면 됩니다.